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과 희망이 넘쳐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윗에게 양식을 제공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구 절입니다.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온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였습니다. 다윗은 급히 도망을 가서 이제 무사히 요단강을 건너서 마하나임에 도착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사 절에 이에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계속된 행군 또 피난 생활로 몹시 지치고 배가 고픈 상태였습니다. 이때 다윗 일행에게 너무나 귀중한 양식을 제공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누가 양식을 제공하였습니까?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 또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 그리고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실래, 이렇게 소비와 마길과 바실래 세 사람이 다윗에게 양식을 제공하였습니다. 자, 먼저 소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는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입니다. 이 나하스는 암몬의 전 왕이었는데 다윗과 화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하스의 아들 소비가 다윗을 공개한 것이죠. 사무엘하 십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다윗이 가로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 아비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그래서 이 나하스에게는 아들이 하눈이라는 아들도 있었고 또 소비라는 아들도 있었습니다. 이 하눈은 다윗이 보낸 조문객들을 중동 벌기까지 옷을 잘라버리고 또 수염을 반만 깎고 아주 다윗에게 적대적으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소비는 다윗이 어려울 때 다윗에게 양식을 공급하며 다윗에게 아주 선대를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가 마길이죠. 마길은 로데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이었습니다. 이 마길은 요나단의 절뚝발이 아들 므비보셋을 돌보아 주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하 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세요. 왕이 가로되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시바가 왕께 고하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절뚝발이니이다. 왕이 저에게 묻되 그가 어디 있느냐? 시바가 왕에게 고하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 로드발이 바로 로데발이죠. 그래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므비보셋이 머무르면서 도움을 받았던 것입니다. 오 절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므비보셋을 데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바르실래죠. 이 바르실래는 강철이라는 뜻인데 로글림 길르앗 사람입니다. 그는 팔십 세의 노인이었지만 큰 부자였고 또 강철 같은 믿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이 절 보세요. 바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 팔십 세라. 저는 거부인 고로 왕이 마하나임에 유할 때에 왕을 공궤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다윗에게 어떤 양식을 제공하였습니까? 첫 번째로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을 제공하였습니다. 다윗이 급히 빠져나와서 잠을 잘 침상도 없었습니다. 또 씻을 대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을 다윗에게 제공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침상은 간이 침대죠. 또 대야는 솥과 같은 것입니다. 질그릇은 음식을 담을 수 있는 그릇들이죠. 그래서 다윗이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도망을 왔는데 이러한 침상과 대야, 이 대야는 씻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솥처럼 음식을 만드는 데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야외에서 매우 유익한 물품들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세 사람은 각종 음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팔 절 보면 밀, 보리, 밀가루, 볶은 곡식, 콩과 팥, 그리고 볶은 녹두를 가져왔습니다. 또 이십구 절 보니까 꿀과 뻐더와 양과 치즈를 가져왔다. 그래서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시장하고 곤하고 목말랐는데 이러한 음식 때문에 힘을 얻었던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삼백팔십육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때 다윗은 인간의 방법으로 어떤 노력을 기울여도 한 발자국도 헤어날 수 없는 꽉 막힌 사면초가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최악의 곤경에 처하여 그 마음이 말할 수 없이 억눌려 입술이 타고 그 마음도 함께 타고 있을 때 바르실래로부터 용숭한 대접을 받았던 것입니다. 참으로 다윗의 가슴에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은혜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압살롬과의 대대적인 전투를 앞두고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를 통해서 큰 위로와 힘을 얻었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어려움에 처해 있는 하나님의 사람과 교회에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처럼 큰 위로와 힘을 공급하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거룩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비와 마길과 바르실래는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나 너무나 곤비한 상황 속에 있을 때 침상과 또 대야와 여러 가지 질그릇 그리고 각종 먹을 것을 통해서 다윗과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힘을 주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과 신령한 교회에 새 사람처럼 힘을 공급하고 위로와 힘과 용기를 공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